자, 볼게요. 자, 경우수를 배우는 건데 경우의 수 잘 봐. 경우의 수 조심할 게 있어. 아, 경우의 수가 제일 확률 경우 그 확률을 배우면 학생들이 확률만 기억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경우의 수예요. 지금 경우의 수. 됐죠? 니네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이 다음에가 순열과 조합이라는 게 등장할 거거든. 근데 경우의 수, 애들이 순열과 조합을 배우고 나서는 뭘 까먹냐면 경우의 수라는 게 있었다는 걸 까먹어요. 오케이? 그래서 경우의 수를 배우고 그걸로 순열 조합이 가는 건데 경우의 수가 뭔지를 까먹어 버리고 나선 그 다음 뭐다? 순열 조합이 겁나 순열 조합만 하는 거야. 그럼 어려워지지 않았습니까? 오케이? 잘 봐. 일단 경우의 수를 좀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자, 일단 첫 번째 경우의 수를 하는 방법은 열심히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는 거야. 이게 경우수를 하는 방법이야. 오케이? 잘 봐. 1부터 10까지 중에서 예를 들어서 3의 배수가 몇 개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그렇죠? 그렇죠? 이걸 경우로 세는 거죠. 3일 때, 6일 때, 9일 때. 이게 경우수를 세는 방법이에요. 오케이? 3일 때, 6일 때, 9일 때. 직접 세면 되잖아. 3일 때, 6일 때, 9일 때. 이렇게 세면 돼요. 됐죠? 3일 때, 6일 때, 9일 때. 직접 세는 거야. 자, 일단 이거를 잊으면 안 돼. 알았지? 경우의 수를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은 무조건 센다. 알았지? 하나, 둘, 셋. 세는 거야. 이걸 일일이 셀 건데 이걸 세다 보니까 내가 알 수 있는 게 나오면 그때만 저걸 활용하는 거야. 다른 방법들을. 무슨 소리냐? 잘 봐. 제일 대표적인 게, 자, 우리가 이제 배울 게 뭐냐면 합의 법칙인데, 이거 합의 법칙 별거 아니에요. 그냥 더하기야, 더하기. 멋있게 말하니까 합의 법칙이고 곱의 법칙 나오는데, 그쵸? 이거 곱의 법칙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더하기야, 더하기. 더하기의 개념인 거고 이건 곱하기의 개념을 이해하는 것 뿐이야. 합의 법칙은 더하기를 풀어놓은 거고요. 곱의 법칙은 곱하기의 개념을 풀어놓은 것 뿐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내가 뭐 3의 배수를 세세요 이렇게 하면 너무 뻔하니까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합의 법칙, 여기서 3의 배수와 5의 배수를 세세요. 5의 배수가 몇 개니? 그러면 자, 3의 배수와 5의 배수가 몇 개니라고 하면 세면 된단 말이야. 3, 6, 9, 5, 10 이렇게 세면 된단 말이야. 알았지? 근데 그게 세는 게 귀찮으니까 우리가 조금 편하게 하자 말이지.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3의 배수의 개수가 3, 6, 9 3개고 3개. 5의 배수가 5하고 10 2개잖아. 2개란 말이지, 이렇게.
근데 잘 보세요. 자, 합의 법칙에는 뭐 어떤 얘기, 여러분 책을 읽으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자, 합의 법칙에서 나오는 중요한 멘트는 뭐냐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동시가 아니다. 이런 멘트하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이 멘트하고 그 다음에 또는이라는 얘기가 있어. 또는. 됐죠? 자, 동시에와 동시가 아니다라는 말과 또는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잘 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우리가 문제에서 풀 때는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3의 배수가 3개고 5의 배수가 2개니까 우리가 더해서 몇 개라는 거 아니냐면 5개라는 아는데 이걸 좀 자세히 말하자면 잘 봐. 또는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얘가 되거나 사건으로 얘기하자면 A가 있고 B가 있으면 또는의 개념은 무슨 얘기냐? 잘 봐. 또는이라는 거는 3의 배수이거나 3의 배수, 5의 배수가 아니라는 얘기죠. 3의 배수가 아니고 5의 배수이거나 또는이라는 건 둘 다이거나 이런 뜻이에요. 알았죠? 우선 합의 법칙부터. 자, A 또는 B라는 건 A만 만족하거나 B만 만족하거나 둘 다 만족하거나 뜻이야, 알았지? 그리거든. 이런 뜻인데 우리가 말하는 합의 법칙에서는 뭐가 아닐 때냐면 동시가 아니란 말이야. 동시가. 오케이? 동시가 아니야. 또는이 나왔지만 동시가 아니야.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즉 뭐냐면 3과 5의 배수가 동시에 되지 않는다. 이 전제하에서. 즉 얘가 없다는 얘기예요. 알았죠? 이게 또는의 개념이에요. 합의 법칙이에요. 그냥 또는하고 합의 법칙 약간 차이가 있단 말이야. 뭐냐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즉 보세요. 당연한 건데 3의 배수와 5의 배수가 1부터 10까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없죠. 이렇게. 또는 A 또는 B인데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가 없을 때가 합의 법칙이야. 왜? 3의 배수 세고요. 3가지. 5의 배수 2가지 셌어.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잖아. 또는이지만. 맞죠? 그럼 이거 세고 이거 세니까 아 3개고 이거 2개인 거니까 합쳐서 몇 개야? 5개. 이렇게 하는 게 합의 법칙이에요. 오케이? 합의 법칙은 그냥 단순하게 A 또는 B인데 중요한 건 뭐야? A 또는 B에는 A, B 둘 다 되는 게 있거든. 오케이? 근데 그게 아닐 때는 어떻게 한다? 합의 법칙이에요. 그냥 더한다 이거죠. 오케이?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이게 동시에 개념이 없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잘 보세요. 동시에 개념이 없을 때는 이런 거란 말이야. 얘가 구분할 수 있어야 돼. 1부터 어디까지? 20까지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오케이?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 3의 배수가 몇 개냐면 잘 보세요. 3의 배수가 이렇게 1부터 20까지 문제가 바뀌었어. 이건 합의 법칙이라 할 수 없어요. 잘 보세요. 3의 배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3의 배수 셀 거 아니야. 땅땅땅. 몇 개가 나오냐면 6개가 나올 거고 5의 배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얼마? 4개인가?
저걸 더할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 얘는 3의 배수와 5의 배수가 동시에 만족하는 게 있죠. 얼마? 3의 그 공배수 15가 있잖아. 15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때는 어떻게 한다? 하나를 빼준단 말이죠. 교집합을 빼줄 거잖아. 맞지? A와 B에서 동시에 만족하는 걸 빼죠. 이게 없을 때가 합의 법칙이고 이건 그냥 원소의 개수를 구한 거예요. 우리 집합에서. 교집합의 개념을 뺀 거예요. 오케이? 즉 교집합의 개념이 없을 때가 합의 법칙인 거야. A 또는 B인데 그 뭐야 교집합의 개수가 없을 때는 이거 쉽게 말하면 이거잖아요. A와 B의 원소의 개수의 합은 뭐냐? 그러면 NA와 NB를 더한 거. 됐죠? 그때 교집합이 있으면 이렇게 교집합이 있으면 이걸 뺄 건데 교집합이 없어. 오케이? 그래서 얘가 빵이란 말이야. 빵. 개수가 빵. 그럼 어떻게 해요? A 개수와 B 개수를 더하면 끝인 거잖아. 이게 합의 법칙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더하기의 개념인 거야. 더하기의 개념. 이해돼? 369가 있어. 50이 있어. 더하면 몇 개니? 5개. 그냥 3 더하기 2야. 알았지? 이게 합의 법칙이에요. 자, 합의 법칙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 이 뒤에는 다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으로 풀려요. 자, 일단 합의 법칙. 됐죠? 또는의 개념이 나왔는데 동시에 만족하는 게 없다라고 하면 합의 법칙이야. 자, 여기까지 질문 있는 사람 얘기해보세요. 다른 얘기 없으면 그냥 진행합니다. 없어요? 없나 보죠? 설명이 좋았으니까. 볼게요. 자, 그 다음에 곱의 법칙은 그냥 곱하기야, 곱하기. 오케이? 자, 곱의 법칙은 대단한 게 아니에요. 곱의 법칙은 대단한 게 아니라고. 됐죠? 잘 보세요. 자, 1부터 어디까지? 10까지가 있는데 내가 처음에는 3의 배수를 뽑을 거야. 1회차, 1회. 처음에, 알았지? 3의 배수를 뽑을 거고 2회차, 두 번째는 뭘 뽑을 거냐면 5의 배수를 뽑을 거예요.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그럼 보세요. 이걸 개수를 세라 그러면 개수가 몇 개니라고 물으면 잘 봐. 니네가 앞으로 그 경우수를 할 때 저걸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직접 세는 걸 못하기 때문에 이해를 못해요. 오케이? 우리가 직접 셀 수 있으면 그거에서 규칙을 찾아내서 개수를 빨리 세는 연습을 하는 거거든? 그게 경우수 파트야. 근데 학생들이 대부분 저걸 이해 못하는 게 직접 안 해봐. 직접 안 해보고 그냥 관념적으로 개념적으로만 이렇게 해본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안 되는 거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무조건 전제 조건은 경우에서는 직접 센다야. 직접 셀 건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거기서 규칙성이 보이니까 아, 이렇게 어떤 성질로 세고 뭐 순열이니 조합이니 이런 게 나오는 거지. 일단 첫 번째는 직접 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느리니까 어떤 규칙이나 어떤 방법을 쓰는 거야. 오케이? 직접 하기 느려서. 잘 봐. 이것도 직접 해보자고요. 직접 하는 게 먼저야. 자, 직접 해보면 어떻게 되냐. 3의 배수는 3, 6, 9가 있어요. 직접 하니까 별거 아니잖아.
그 다음에 처음에 1회는 뽑았고요. 그때 2회차에서는 5의 배수죠. 5의 배수는 5하고 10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5하고 10을 뽑을 거란 말이야. 근데 3을 뽑았을 때 5일 때가 있고 3일 때가 있고 6을 뽑았을 때 5일 때가 10일 때가 있고 9를 뽑았을 때 5일 때가 있고 10일 때가 있잖아. 오케이? 그럼 하나당 두 가지씩 있죠. 하나당 두 가지. 하나당 두 가지인데 얘가 몇 가지야? 세 종류고 얘가 몇 가지야? 두 종류예요. 오케이? 우리 초등학교 때 뭐 가지치기, 수형도라고 배웠잖아. 가지치기. 됐죠? 세 개당 각각에 두 개씩 생기는 거죠. 그러면 3일 때 5, 3일 때 10, 6일 때 5, 6일 때 10, 9일 때 5, 9일 때 10 이렇게 있으니까 당연히 6개잖아. 당연히 알잖아. 이렇게 직접 하는 게 일단 보이고 나면 규칙을 생각해보자고. 잘 봐. 내가 3의 배수가 몇 개냐? 얘가 3개예요. 5의 배수가 몇 개냐? 2개란 말이야. 근데 3개마다 각각의 두 가지씩 생기는 거니까 당연히 3 곱하기 2 아니겠어? 오케이? 그게 곱의 법칙이야. 그냥 곱하기야. 오케이? 2 더하기 2 더하기 2, 2가 몇 번 더해졌냐? 3번 더해졌어. 그러니까 곱하기 하는 거니까. 오케이? 쉽게 말하면 가지치기. 3개당 2개씩 생기는 거니까 그게 뭐야? 6가지겠죠? 그게 곱의 법칙이에요. 오케이? 각각이 생기는 거. 됐나? 그래서 A가 일어난 사건과 B가 일어난 사건. 됐죠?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니네가 이해하기 어려울 수가 있는데 곱의 법칙은요, 이거를 이렇게 각각이 생기는 거 이렇게 이해하는 게 편해요. 각각이 생겨서 뭘 그릴 수 있다? 곱의 법칙은 각각 생긴다. 각각 그거마다. 즉 하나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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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다. 오케이? 자, 이런 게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고요. 책에 나와 있는 건 이 각각의 그거마다 하나당이라는 표현 어떻게 하냐면 동시에라고 설명해요. 동시에. 됐죠? 그다음에 여기 책에는 또 어떤 책에 잇따라, 동시에 잇따라 일어나다, 잇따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동시에는 뭐냐면 얘도 뽑고 얘도 뽑으니까 동시에란 얘기야. 오케이? 잇따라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게 잇따라야. 동시에라는 게 꼭 이렇게 같이 뽑는 게 동시에가 아니에요. 이거 하고 이거 한 다음에 생각하는 거야. 이게 동시에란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책에서 말하는 동시에 잇따라는 거는 뭐 잇따라라는 게 연결해서 이거 다음에 이건지 알겠잖아. 그래서 잇따라는 이해가 편한데 어떤 책에는 예전에 동시에라고 했단 말이야. 동시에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뽑는 게 아니야, 알았지? 1회에 뽑고 2회에 뽑았어. 그럼 시간상으로 동시가 아니지만 이 수학에서 말하는 건 이것도 하고 이것도 했을 때 동시에라고 한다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곱의 법칙이에요. 그냥 곱하기야. 오케이? 자, 합의 법칙하고 곱의 법칙을 이해해야지 확률 경우수가 쉬워져요. 됐죠? 자, 합의 법칙이 처음에 좀 어려워요. 합의 법칙은 그냥 더하는 건데 또는이 나오면 헷갈린단 말이야. 왜?
또는 애는 A와 B가 동시에 되는 게 있거든. 근데 그걸 제외한단 말이지. 그러면 A일 때와 B일 때에서 그냥 더하면 그게 합의 법칙. 3 더하기 2고. 그 다음에 3개당 2개가 생기면 각각이 생길 거니까 동시에 잇따라, 연달아, 각각 이런 게 나오면 곱의 법칙. 됐죠? 그러니까 더하기하고 곱하기밖에 없는 거야. 우린 사실 지금 경수라는 걸 말을 통해서 더하기하고 곱하기를 배운 거지 뭐 대단한 걸 배운 게 아니라고. 오케이? 잘 보세요. 봐봐. 그럼 볼게요. 1번 같은 거 볼까? 뭐 이런 예제 한번 볼까? 이런 거. 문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 서로 다른 주사위, 서로 다른 주사위가 있어요. 주사위. 얘네들 주사위야, 주사위. 어우, 그렇죠? 나 혼자 소름 돋는. 자, 눈의 수의 합이 6의 배수인 경우. 오케이? 자, 이렇게 했을 때 나온 눈의 합이 6의 배수인 경우. 합이 6의 배수인 경우를 구하세요. 그러니까 이걸 했는데 잘 보세요. 합이 6의 배수인 거야. 얘가 나온 숫자를 A라 하고요. B 주사위에서 나온 걸 B라고 했을 때 얘를 합쳐서 나온 게 얘가 6의 배수란 말이야. 6의 배수. 됐죠? 이걸 구하세요란단 말이야. 근데 잘 봐. 선생님, 저희가 합의 배수와 6의 배수를 열심히 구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게 보이면 좋고요. 자, 안 보이면 다 직접 하는 거라니까 그냥. 맞지? 그게 니네가 그게 문제인 거야. 이걸 자꾸 선생님 이거는 합의 법칙이에요 곱의 법칙이에요 먼저 생각한다니까? 그게 아니라 일단 열심히 생각한다. 그냥 센다. 세다 보니까 합의 법칙이나 곱의 법칙이나 뭐 나중에 배울 순열 조합 같은 게 보이면 쓰는 거지. 처음부터 그걸 파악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렇죠? 잘 파악이 안 된다니까. 오케이? 그럼 잘 봐. 뭔지 모르겠어. 그럼 6의 배수 뭐가 있어? 6. 그 다음에 A 플러스 이런 경우도 있고요. A 플러스 B가 얼마? 12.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맞죠? 18인 경우는 없겠죠. 왜? 주사위를 두 개를 던져서 합해봤자 최대 10인 거니까. 그러면 첫 번째 A에서 나온 주사위 A고 B인데 걔가 합쳐 12가 되는 건 6, 6밖에 없잖아. 하나 끝이에요 이게. 이렇게 그냥 세면 된다니까. 얘는 합쳐서 6이 된다. 그럼 얘가 1일 때 여기가 5일 때 2일 때 4일 때 3일 때 3일 때 4일 때 2일 때 5일 때 1일 때 이렇게 있잖아. 맞지? 직접 셌죠? 오케이? 직접 셌더니 이게 몇 가지냐면 이게 몇 가지냐? 이게 5가지죠. 쭉 세면 얘가 5가지, 얘가 한 가지. 아, 얘가 5가지고 얘가 한 가지예요. 그럼 몇 가지야? 총 6가지인 거 알죠? 이렇게 세면 되는 거야. 잘 봐. 근데 여기에도 지금 뭐냐면 합의 법칙이 들어갔어요. 왜냐? 잘 봐. 그럼 무슨 합의 법칙입니까? 자, 이게 첫 번째 경우예요. 이게 첫 번째 경우. 이 주사위 합이 6인 경우와 주사위 합이 얼마인 경우? 10인 경우 또는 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구했더니 여기 5가지고 얘를 구했더니 한 가지인데 동시에 일어날 수 없죠. 주사위를 던졌더니만 그 두 개 주사위 합이 6이면서 동시에 12가 될 수 없잖아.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합의 법칙이에요. 근데 우리 5 더하기 1에서 6인 거 알잖아. 오케이? 그래서 합의 법칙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세분화돼서 구분하는 것 뿐이고요. 그렇죠? 이게 헷갈릴까봐.
합의 법칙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 이유가 나중에 대부분 다 곱하기거든. 근데 애들이 곱하기만 하다 보니까 언제 더하기가 나오면 이게 더하기인지 곱하기인지 모른다니까. 무조건 다 곱해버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거의 대부분 곱하기가 돼요. 알았죠? 근데 중요한 건 가끔 더하기가 나올 때가 있거든. 그거 언제인지 정확히 파악해야 돼. 그래서 합과 곱을 정확히 알고 가야 돼. 알았죠? 자, 지금 합의 법칙이라고 했어. 이럴 때 사건과 이럴 때 사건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합하는 거야. 이게 합의 법칙이에요. 이 각각 각각은 그냥 센 거라니까 직접. 오케이. 자, 한 번 더 볼게요. 그 다음에 됐죠. 자, 직접 뭐 이거 쉬운 거 한번 해볼까? 쉬운 거. 잘 보세요. 32하 1부터 32하 중에서 뭘 세세요? 5의 배수 또는 5의 배수 또는 7의 배수를 세어봅시다. 잘 보세요. 또는이에요. 또는 5의 배수는 나누면 되는 거니까 6개가 있을 거고요. 7의 배수는 7, 4, 28, 4개가 있을 거예요. 자, 그냥 더하고 싶단 말이야. 오케이? 이거의 경우수와 이거의 경우수 또는 더하고 싶거든. 근데 항상 따져야 될 게 동시에 만족하는 게 있냐 없냐. 얘는 3과 7의 최소 공배수 얼마예요? 35. 이 안에 없죠? 그래서 뺄 게 없잖아. 뺄 게 없잖아. 맞죠? 뺄 게 없어. 겹치는 게 두 번 생게 없어. 그게 합의 법칙이에요. 이거와 이걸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세는 거잖아. 오케이? 우리 반 남자 세, 우리 반 여자 셌어. 더하면 우리 반 전체 명수잖아. 남자와 이제 동시에 되는 사람 없을 테니까. 오케이? 당연하잖아. 남자 몇 명, 여자 몇 명 더했잖아. 그게 합의 법칙이라니까. 왜? A와 D를, A와 B 중에서 하나밖에 만족할 수가 없거든. 오케이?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게 그냥 합의 법칙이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쉬운 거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집과 학교 사이 오른쪽까지 도로가 있는데 집에서 학교로 가는 경우수. 자, 집이 있고 여기가 학교가 있어요. 됐죠? 근데 A라는 여기 집이 있고 B라는 게 있는데 여기는 길이 4개, 여기는 4개, 하나, 둘, 셋, 4개, 여기는 3개, 여기는 2개, 여기는 3개 이렇게 돼 있으면, 잘 봐. 돼 있으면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 거예요. 맞죠? 같은 지점을 두 번 지나지 않는다. 그럼 잘 보세요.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우리는 선택할 수 있죠. A로 갈 것인가 B로 갈 것인가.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경우가 집에서 A를 지나서 어디로? 학교로 가는 경우야. 됐나? 두 번째 경우가 집에서 B를 지나서 학교로 가는 경우야. 자, 이거부터 가볼게요. 집에서 A로 가는 길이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어. 네 가지가 맞지? 그러니까 4란 말이야. 일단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네 가지.
그 다음에 A에서 학교 가는 거, A에서 학교 가는 게 몇 가지가 있다? 세 가지가 있단 말이지. 오케이? 자, 그러면 당연히 대충 애들이 곱하기라는 거 안다니까. 그러지 말고 잘 봐. 자, 그럼 얘네 둘을 더할 것인가 곱할 것인가를 좀 생각해보자고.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하냐? 잘 보세요. 이거나 이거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건가? 맞죠? 내가 여기까지 갈 건데 이걸 선택하거나 이걸 선택하는 게 아니죠. 이것도 선택하고 이것도 선택하는 거란 말이야. 동시, 연달아, 잇따라 이런 개념인 거고. 그 다음에 그냥 생각해보자고. 집에서 뭐 그런 거 다 집어치우고 집에서 학교까지 갈 때 잘 보세요. 이렇게 갈 때 하나 둘 셋, 요로 갈 때 하나 둘 셋, 요로 갈 때 하나 둘 셋, 요로 갈 때 하나 둘 셋. 한 길당 이쪽에 세 가지씩 등장하잖아. 그런 게 몇 개 있다? 네 개 있잖아. 가지치기의 개념이죠. 오케이? 하나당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가, 아니, 세 개. 이 하나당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곱의 법칙인 거야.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서까지 가는 게 두 가지, 여기서까지 가는 게 세 개, 세 가지인데 뭐 굳이 뭐 연달아 잇따라 떠나서 일로 갈 때 세 개, 이렇게 갈 때 세 개, 이렇게 있잖아. 두 개당, 두 개당 세 개씩 생길 거 아니야. 두 개당 세 개. 오케이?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곱하기란 말이죠. 잘 봐. 그러면 4 곱하기 3인 거니까 여기 얼마다? 10이고요. 3, 2 곱하기인 거니까 여기 6이죠. 답은 어떻게 되겠어? 답은 당연히 여러분 안단 말이야. 12 더하기 6인 거 당연히 알잖아. 오케이? 근데 조금 논리적으로 가자면, 오케이? 이런 사건하고 A를 선택할 때하고 B를 선택할 때는 동시에 선택할 때 할 수가 없죠. 또는이잖아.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거나. 오케이? 이게 또는이라서 겹치는 게 없고 또는 됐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랑 얘랑 합의 법칙인 거야. 그래서 12하고 6을 뭐 하세요? 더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이쪽으로 갈 때 12가지와 일로 갈 때 A, 6가지를 구해봤는데 동시에 선택할 수 없고, 됐죠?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걸 선택해야 되는 거고. 오케이? 그래서 이쪽으로 12가지, 이쪽 6가지인 거니까 그냥 더한다 이거지. 우리 그냥 더한다는 거 알아. 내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더할 거야. 오케이? 근데 정확히 말하면 합의 법칙. 여기는 곱의 법칙, 그 다음에 얘네 둘을 더하는 건 합의 법칙. 이렇게 섞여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됐죠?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는요, 이건 그냥 직접 하는 거예요. 이게 뭐 합의 법칙입니까? 곱의 법칙입니까? 아니라 4번 같은 이런 거는 그냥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얼마다? 7이라고 했을 때 뭐 양의 정수가 자연수죠. 순서쌍에 대해서 이거 만족하시려면 다 대입하는 거예요. 그냥 1, 1 이렇게 대입해 보는 건데, 이왕이면 x에다 대입하는 게 좋죠. 계수가 크잖아. 여기다 넣으면 7, 2까지 되면 1, 2, 3, 4, 5, 6 이렇게 넣어봐야 되는데 여기는 1, 2, 3만 넣으면 끝나죠. 그래서 큰 수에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x가 1일 때 1 넘어가주면 y 더하기 z가 얼마다? 5가 되는 거니까 합쳐서 5가 되는 거 1, 4, 2, 2 이렇게 찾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 돼요. 왜? 동시에 할 수가 없고 각각 또는 이것 또는 이거 구하는 거니까 다 더해주는 거죠.
뭐 이것까지 어렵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자, 7번 잘 보세요, 얘들아. 야, 7번이 모든 문제집마다 7번 자체가 이게 지불하는 금액이다, 지불하는 어떤 순서다라고 해서 다 문제 유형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 문제 유형을 외운다 생각을 하지 마세요. 오케이? 무슨 소리냐? 잘 보세요. 7번을 볼게요. 7번이 이게 유형마다 다 분리되어 있는 문제인데 10원짜리가 얼마냐면 10원짜리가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50원짜리가 몇 개 있냐면 얘가 55원짜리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100원짜리가 얼마다? 100원짜리가 한 개가 있을 때 잘 보세요. 0원을 지불하는 건 제외한다. 이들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하 지불할 수 있는 경우의 수죠. 경우의 수. 잘 봐. 선생님 이건 뭐예요? 아, 그냥 해보자고 그랬지. 경우의 수니까 해보자고. 아, 잠깐만요. 이거 문자 와서 그래요. 안내 문자 와서 그래요. 그쵸? 안내 문자 와서 그래요. 잘 보세요.
그냥 말로 안 해도
잘 봐. 볼게요. 자, 이거 직접 그냥 하면 된다고 하면 10원, 50원, 100원인데 지불할 수 있는 경우 수잖아. 자, 해보자고.
어, 그냥 오늘 아무래도 학교 선생님이니까 지금 하는 선생님은 뭐
목소리 안 들려? 자, 다시 돼. 잠깐만, 왜 목소리가 안 들릴까?
84번에 절대주의적
유진이도 목소리 안 들려?
너 미음소리 되게 좋아한다고 했더라.
이렇게 내 문자가 오고 나서 이게 그게 되네.
절대주의적 결정을 생각해 볼게요.
잠시만요.
절대주의적 결정이 뭐겠어?
오디오 관계를 끊겼다고. 들려요? 안 들리는 사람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됐나? 오케이. 잠깐만, 혹시 끊겨 들리는 사람 있다고 하니까 여기까지 우선 종료하고 요거는 쉬었다가 어디까지 풀어보시냐면 지금 그 6번, 이 7번 위까지 풀고 그 다음 내가 연결해서 할게요. 알았죠? 여기 그 경우의 수 연결해서 할게요. 자, 우선은 거기 뭐 교재 6번까지 풀어보세요. 1번부터 6번까지. 오케이? 일단 나가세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